안녕하세요. 이시국 게임즈의 시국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안전할 듯한 느낌이 드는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폴란드의 인디게임사 주스 게임즈가 만든 112 오퍼레이터입니다.
112, what's your emergency?
112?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112 경찰서 번호가 맞습니다. 112 오퍼레이터의 전작 911 오퍼레이터가 있는데요. 911은 경찰, 의료, 소방 인력을 지휘해 도시의 상황을 해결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독특한 게임성, 소재 선정으로 유저들의 관심을 끄는 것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반복되는 사건과 다소 짧은 볼륨으로 인해 총평이 썩 좋지는 못했습니다. 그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고 나온 신작이 바로 112 오퍼레이터입니다. 이 게임의 주인공은 39살의 기혼에 16살의 딸이 있습니다. 그럼 주인공은 24살의 애를 낳았네요? 저보다 어린... 잡소리 집어치우고 계속해서 112 말단에서부터 시작해 전 도시를 총괄하는 관리자로 승격하는 게 목표입니다. 유저의 지역을 인식하기 때문에 한국인이라면 서울, 경기권의 한 지역을 골라 현장을 지휘하게 됩니다. 도 전역으로도 지휘권을 확대시킬 수 있습니다. 이건 이 기자님이 직접 해본 게임 영상입니다. 이 기자님은 의왕시를 거점으로 게임을 진행해봤습니다. 의왕시가 어디냐고요? 과천과 안양 주변에 위치해 있는 도시입니다. 아무튼 기존 게임에선 본편과 별도의 시나리오로 특정 도시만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것을 고려해보면 굉장히 큰 변화가 있다고 보입니다. 지역을 늘려가는 건 삼국지를 생각나게 하네요. 이상 이 기자님 왈. 이뿐만 아니라 사건 현장 대응 애니메이션도 변했습니다. 911은 캐릭터로 임무를 띄우지만 112는 그냥 간단하게 현장만 묘사합니다. 또한 하루 마무리 뒤 결과창에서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과 주석을 읽는 것도 소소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112 오퍼레이터는 다른 게임과 달리 교육적인 면도 보입니다. 게임을 진행하면서 소방, 경찰, 의료 관계자들의 고충도 이해하고
Should make her vomit to make sure there are no pills left in her stomach, and wait for the ambulance. Check up on her all the time. The ambulance should be there soon.
올바른 인공호흡 방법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는 코로나19 때문에 손을 씻는 방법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나리오는 어찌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새로 추가된 지령요원 시스템, 넓어진 맵은 게임성을 확대시켰지만 너무 많은 통계와 지령요원 AI의 한계 때문에 스토리를 즐길 여유가 줄어들었습니다. 소방차의 물게이지가 별도로 생긴 것은 현실감을 반영했지만 충분히 게임적 허용으로 넘어갈 수 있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맵이 지나치게 커져 더더욱 불필요한 고증으로 보여지는 건 아닐련지. 사건을 처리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랜덤 이벤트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귀찮은 이벤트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피식하고 즐길만한 이벤트들이 있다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굉장히 안전한 게임 112 오퍼레이터를 리뷰해보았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무려 4월 23일에 출시된 이 따끈따끈한 112 오퍼레이터 하러 가시죠. 물론 하러 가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시국 게임즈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